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농부입니다. 예, 벌써 사월달도 이십오일입니다. 아, 날짜가 왜 이렇게 빨리 갈까요? 예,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아, 요즘 시기에 바위솔들이 색깔을 이렇게 많이 내어줘서요. 준비했습니다. 이쁜 바위솔들 구경하시고요. 힐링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꽃 좀 보세요. 어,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올 시기가 아닌데 이 바위솔은 <laughs> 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칼카레움이에요. 자구 좀 보세요. 예, 오늘은 영상을 제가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을 중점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잉글랜드 칼카레움 너무 예쁘죠? 색깔 끝내줍니다. 네, 아로스엠 봉황 바위솔입니다. 예, 지난번 영상에는 자구들이 이렇게 안 나왔는데요. 요즘에는 아주 빠글빠글 <laughs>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멀리 보이는 좀 뿔긋뿔긋한 예, 자구들은요, 작년 자구들이에요. 어, 많이 떼어서 작업을 하기는 했는데도 워낙에 많이 자구들을 다는 바위솔 중에 하나라서 감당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빼꼼빼꼼 올라오는 아이들을 또 내년에 제가 어떻게 심어요? <laughs> 어, 다 떼어서 버리고 싶은 마음이 아주 굴뚝 같아요. 예, 요즘에도 이렇게 뿔긋뿔긋한 애는 어, 자구 떼면은 잘 떨어집니다. 자구들도 이렇게 묵은 아이들을 어, 심어서 키워야지 안 죽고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예, 올해 이렇게 새로 올라온 아이들을 따서 심으면은요, 잘 살기가 힘들어요. 대박이죠? 예, 빠글빠글 그렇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팔리다 바위솔입니다. 색깔 어떤가요? 키우고 계시는 바위솔하고 똑같은가요? 멋지지요? 예, 속에서 빨갛게 색이 올라오는 게 이 시기에만 볼 수 있는 예, 그림이에요. 사계절 모두 어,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 매력 때문에 바위솔들을 키웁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 모주들이 얼굴이 굉장히 크죠. 예, 항상 이 시기가 되면은요, 어, 아가야들을 <laughs> 내어주니라고 몸집을 굉장히 키우는 것이 이 바위솔이에요.
예, 이렇게 모주밭을 한 바퀴 돌면은 지금은 아주 몸집들이 얼마나 큰지 아, 아주 눈호강을 제대로 합니다. 예, 팔리다 바위솔도 작년에 많이 유통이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모주밭에 심으니까 굉장한 얼큰이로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구도 굉장히 많이 내어주고요. 예, 부엉이 바위솔이에요. 자구 좀 보세요. 이 자구들을 다 어찌 해야 되나. 예, 좀 보세요. 장관이죠. 대박입니다. 어, 부엉이 바위솔은 포트에 있을 때는 모양이 별로 안 이뻐요. 그래서 어, 많이들 안 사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엉이 바위솔도 굉장히 예뻐합니다. 겨울 잘 나지요. 여름도 끄떡없지요. 그러면 장땡 아닙니까? <laughs> 바위솔 키우시면서 여름에 굉장히 힘들어들 하시잖아요. 예, 그런데 이 부엉이 바위솔은 여름 잘 납니다. 아, 얘네들을 자구를 아무리 떼어도 공간을 이렇게 채우게 돼 있어요. <laughs> 자구들을 너무너무 많이 내어주니까요. 보세요. 대박이죠? 그리고 색이 이 아이도 지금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예, 부엉이 바위솔 들이셔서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추천합니다. 예쁘죠? 예, 또 이 바위솔은 또 뭡니까? 카롤라 바위솔입니다. 작년에 많이 유통이 되었죠? 예, 자구 나오는 게 좀 특이하게 나옵니다. 제일 보기 싫어요. <laughs> 예쁘다고만 해야 되는데, 예, 카롤라 바위솔은 예쁜 바위솔 중에 하나인데요. 자구 내어줄 때만 어, 보기 싫어요. <laughs> 자구를 얼마나 길게 내어주는지 보세요. 예, 엄마 얼굴은 보이지도 않고요. 아주 하늘을 솟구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속된 말로 바위솔 키우는, 키우시는 분들은 예, 안테나 세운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자구도 어느 정도 커지면은요, 이 줄기가 땅으로 내려앉습니다. 보기 싫으면 그냥 떼어내세요. <laughs> 방법은 그거입니다. 자구 심을 힘도 없고요. 예, 근데 카롤라 바위솔은 예뻐요. 끝이 까맣게 물드는 바위솔입니다. 예, 작년에 많이 유통이 됐죠. 대박입니다.
예, 이 바위솔은 알케미스트. 예, 이 바위솔도 작년에 많이 유통이 됐죠. 색이 오묘합니다. 예, 많이 얼큰이는 아니에요. 저도 이제 작년에 이렇게 심었는데, 어, 다른 바위솔들에 비해 가지고 얼굴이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색깔이 정말 오묘해요. 좀 다른 바위솔들에 비해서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예, 예쁘죠? 자구는 굉장히 많이 내어줍니다. 바위솔은 전부 다 자구들을 아주 순풍순풍, 예, 잘 내어주는 것 같아요. 색깔 이쁘죠? 지금은 색이 좀 빠진 상태예요. 예, 삼월 달에가 좀 색이 진하고요. 자구들을 내어줄 때는 어미모가, 어, 색이 좀 빠집니다. 예, 하우스에서 키우다 보면은, 어, 밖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색이 더 빠져요. 예, 자구 굉장히 많이 내어주죠. 예, 오던스던 바위솔입니다. 거미줄 바위솔이에요. 거미줄 바위솔 중에서 얼굴이 굉장히 커지는 바위솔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바위솔도 자구는 뭐 일 등으로 내어줍니다. 빠글빠글. 어, 이 오던스던 같은 경우는요, 저희 지역에서는 월동이 잘 안 됩니다. 예, 그나마 하우스에서 그래도 오래되니까, 예, 이렇게 되는데요. 어, 아가야들을 심으면 겨울에는, 어, 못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자구 심을 때도 묵은 자구를 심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굉장한 얼큰이 바위솔 중에 하나예요. 거미줄 바위솔이 뭐 왕거미도 그렇고, 어, 그 애기거미 바위솔은 조금 작고, 이 오던스던은 얼굴이 굉장히 커지는 바위솔입니다. 예, 색이 조금 빠졌어요. 한참 빨갰었는데 그래도 예쁘지요? 예, 문어 바위솔입니다. 문어 문어. <laughs> 제가 좋아하는 문어 바위솔이에요. 한 사 년, 이제 오 년 차가 되어 가니까 아, 얼굴이, 모습이 아주 엉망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 이렇게 물들기 시작을 했어요. 예, 문어가 물드는 시기가 조금 늦어요. 다른 바위솔에 비해서. 끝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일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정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뭐 문어바위솔이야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 자구 나오는 거, 이 아이도 안테나입니다. 삐쭉삐쭉 아주 솟구치고 있어요. 문어도 자구 굉장히 잘 달아주는 바위솔이고요. 아, 어떤 분들은 좀 키우기가 까다롭다고들 해요. 예, 저도 처음에 키울 때는, 어, 좀 까다롭더라고요. 멋지죠? 끝 좀 보세요. 하엽 좀 보세요. <laughs> 정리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어텀파이어예요. 생소하시죠? 예, 신품입니다. 아, 어텀파이어 불꽃 같나요? 화끈한가요? 너무 멋지죠? 예, 조비바르바속 바위솔이에요. 그러니까 솔방울 바위솔, 뭐 red and green, 예, 아스트리트, 예, 그런 과의 바위솔입니다. 그런데 얼굴이 아주 배로 크는 주먹만 해요. 굉장히 큽니다. 자구는 뭐 잘 달고요. 예, 작년에 들여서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구 이렇게 똑똑 따면 되고요. 네, 솔방울하고 똑같아요. 키우는 방법은요. 강합니다. 굉장히 강해요. 어, 너무 예쁘죠? 네, 자구를 이제 따서 그냥 바닥에 놓으면은 또 하나의 개체가 됩니다. 멋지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